어! 초패스트 6발 유도라. 이건 못 참지. 동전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마나 커브가 이제 유연해질 수 있죠.
7명의 새 얼굴.
토큰이 안 나왔어? 잠깐만. 이게, 잠깐만. 6발 보려면은 토큰 안 나와도 할 수 있나? 2턴에 토큰 나와도 가능한가요? 2턴에 확정으로 맞기 때문에 1턴 토큰이 좀 더 좋긴 하겠지?
포기하지 마. 기운내.
아, 몰라. 아, 몰라. 그리고 토큰 안 나와도 되긴 해. 왜냐면은 경품에서 동전 뽑으면 그걸로 땜빵 띄우면 돼. 이거 다음 턴에 토큰 뽑거나 동전 무조건 뽑아야 되는데요. 그니까 1렙 하수인 발견도 토큰 나올 확률 꽤 높아서 그것도 괜찮아.
아직 뒤집을 수 있어.
와, 인생 망했는데요? <laughs> 잠깐만. 아니, 3턴 K 뭐야? 야, 이거 진짜 이거 동전 안 나오면 진짜 망하네.
맛 좋은 거미수에.
맛 좋은 거미수에. 그냥 다음 턴 동전 뽑을게요. 그냥 어쩔 수 없다. 5스탯이면 좀 잡아줄 수 있을라나? 와, 야, 이거거든요. 와, 다행이다. 휴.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아니, 잠깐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러면 마나커브가 조졌잖아요. 다음 턴 업팔령능. 그 다음 턴 원래 또 동전. <laughs> 아, 나 진짜.
지금이 무슨 시간이게? 바로 극적인 역전 시간이야.
조지 나갔다. 아, 이러면 이번 턴에 업해놓고요. 일단 조지 한번 달달하게 빨겠습니다. 아,
집중해. 할 수 있어.
어차피 육성에서 못 누르면은 이번 턴 한 턴 돌아가고 다음 턴 업영령 하는 게 맞겠죠? 야, 진짜 개세게 맞겠는데? 야, 왜 이렇게 첨부가 많아? 나이스. 내가 이겼다. 이건 사실상 내가 이겼다. 아니, 미친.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아니, 캐릭터 왜 안 만나냐고. 아니, 진짜 돌았나 진짜.
아니 <laughs> 제발. 아니 나 5렙에서 썼잖아. 5레벨에서.
룬, 네 종말을 속삭인다.
오늘은 밖에 나가면 안 되겠다. 오늘 밖에 나가면 새똥 맞을 각이다. 물론 오늘뿐만 아니라 밖에 나간 적이 없긴 하지만. 12% 할만해. 밖에 안 나가면 식사는 어떻게 하냐고요? 식사요? 식사야 다 방법이 있죠. 슈팅 컷. 오! 뭐야? 와우! 나이스. 이젠 진짜 켈투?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오발을 보는 게 맞긴 해? 오발에서 손커스나 아간마간 찾아봐야 돼. 6레벨 효율이 별로 안 좋아.
아감마가니여 절
널 승리로 이끌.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아니라고요. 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다.
난 모르겠다! 날 죽여라. 몰라! 영능 써!
그래도 이 정도로 끝나서 다행이야.
억울해서 이거 못하겠어. 이대로 억울해서 못 참겠다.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학살을 시작하지. 와 붙들라고 이 뿌리네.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우리 자유다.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야, 잠깐, 조지 뭐 있었죠? 아, 근데 어차피 영능 누를 거면 무로 해야 되는구나. 판단에 2개. 오케이, 확인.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
널 승리로 이끌 주인을 골라.
발광? 궁수보단 발광이 훨씬 좋기는 한데. 맞아, 두 개로는 안 보여. 얘 왜 장로가 있냐? 아, 그냥 육발이 망한 거구나. <laughs> 유도라로 1렙 뽑아도 할만하다고요? 라고 하시는데 인생은 그렇게 쉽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이러고 다음 턴에 용 쳐내면 될 듯? 근데 옛날에 못 써본 기물이나 약간 옛날에 사기였던 영웅들 약간 롤백 하는 모드 같은 거 나오면 좋겠다.
역전의 시작은
물론 그런 모드 절대 안 나올 것 같지만 나 예전에 첫멀도 못 써봤거든요. 첫멀도 써보고 싶고 온순맨님도 솔직히 다시 써보고 싶고. 그러니까 전장 클래식 안 나오냐고.
인상 깊은 승리였어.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높이 쌓아 올려라.
아! 아니 폭풍 먼저 던졌어야 됐잖아.
우리 자유다.
아, 쏘리. 아, 뭐야, 아니야. 왜 장로했다 줬어? 아니 뭐야, 아니. 아니, 겁나 똑같이 생겨가지고. 아, 왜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 <laughs> 아니, 겁나 닮았어요 진짜임. <laughs> 아이, 다음턴 어병능 조진다. 뒤졌다. 와, 뭔 쌍리로이. 오야. 근데 이 친구 약간, 야, 내 거 다 가져가면은 약간 달달한데요? 장로하고 지금 다 갖고 가게 생겼어? 짝꿍앙카에 장로했다가 버그인가? 그러게 얘는 절단자 왜 갖다 팔았냐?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자, 들어가자. 오! 뭐야?
룬, 네 종말을 속삭인다.
개지렸다. 와, 씨, 뭐야 이거? 우엥 우엥 우엥. <laughs> 아이, 솔직히 이거는 처음에 일성딸이 나왔잖아요. 돌려받은 거죠. 예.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무르? 무르도 쓰고 싶다. 무르, 아, 황금 무르라고? 그런데 반짝반짝도 써보고 싶네. 아, 이거 8분의 1을 해야 돼? 아, 7분의 1을 해봐야 돼? 에이? 오! 오! 뭐야 이거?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laughs> 어? 아, 아니, 잠깐, 아니, 야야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laughs> 아, 뭐하냐고! 나 진짜, 뭐하냐고, 지금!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로. 와, 아니, 이 판 레전드인데요? 뭐, 극락과 나락을 다 갔다 왔는데.